딥페이크는 딥러닝과 가짜의 합성어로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한 이미지 합성 기술입니다. 기존의 사진이나 영상을 활용하여 가짜 동영상 또는 오디오 녹음본을 만들어서 가짜 뉴스나 가짜 섹스 동영상 등 악의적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한때는 CIA, GCHQ의 JTRIG 등 할리우드 특수효과 업체나 정보기관 정도만 만들 수 있었지만, 지금은 누구든 딥페이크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해 진짜처럼 보이는 가짜 동영상을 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딥페이크는 유명인의 얼굴을 포르노스타의 몸에 합성하는 장난 같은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임박했다는 경고 딥페이크를 만들고 가짜 성관계 동영상으로 누군가의 결혼을 망치거나 투표가 시작되기 전에 특정 후보자의 가짜 동영상 또는 오디오 녹화본으로 선거에 영향을 주는 것이 점점 더 쉬워졌습니다. 전문가들은 가짜 동영상이 감지할 수 없는 수준까지 발전한다면 우리가 보고 듣는 모든 것을 신뢰할 수 없게 될 것이라고 우려합니다.